어, 사월달 러빙타임 본문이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를 좀 뭐 어떻게 부담되는 내용일 수 있지만 간략하게 히브리서 전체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히브리서에 대한 저자는 뭐 여전히 뭐 논쟁이 있지만 우리 교단은 정통적으로 오랫동안 해왔던 사도 바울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전반적인 흐름은 히브리서의 저자는 정확히 알 수 없다라는 것이 뭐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어, 우리 저희 집에서 기르는 고양이입니다. 네, 집사람이 사진을 잘 찍었어요. 아 근데 아 이게 장모잖아요. 장모. 고양이 기, 털이 막 날라요, 날라다녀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아 이거 청소기를 진짜 사야겠다. 청소기를 이제 고르러 갔습니다. 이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종류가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저희 하이마트 갔었거든요. 하이마트 가가지고 소개를 들었습니다. 어떤 게 좋냐, 이건 이렇게 좋다, 이건 이렇게 안 좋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골라 골라 가지고 이제 골라 가지고 이제 네. 그래서 이제 세 개, 세 개를 이제 선택받았어요. 세 개. 자, 첫 번째 엘지사, 자 삼성, 그다음에 다이슨 이렇게 해가지고 세 종류 중에 골라라. 그 중에 또 설명해 줍니다. 이게 왜 좋은지 이게 좋은지 해가지고 결국은 하나를 선택해서요. 그 중에도 가장 탁월하게 좀 설명 잘하시고 이게 좋, 좋다고 얘기하시고 그, 그 청소기를 선택했습니다. 그거는 이 시간에는 말, 말할 수 없고, <laughs> 자, 네, 골랐어요. 이 고르기 상당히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충분히 설명을 들으니까 왜 이게 더 좋은지를 알게 됐더라고요. 저는 히브리서도 똑같습니다. 히브리서는 왜 그리스도가 탁월한지를 설명한 책이에요. 그리스도가 탁월해. 그 어떤 것보다 탁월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해야 돼. 그분을 믿어야 돼요. 여기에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 기록 목적이에요. 자, 근데 왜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이렇게 이제 구약의 수많은 뭐, 모, 뭐 모세, 뭐 천사, 뭐 아론, 아, 뭐 여호수아, 뭐 구약의 제사 제도, 뭐 그 뭐 뭐 계속 비교하면서 결국은 그리스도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그리스도 탁월성을 강조하는가? 모세, 뭐 이렇게 아론 이런 사람들이 왜 자꾸 이렇게 등장하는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이 편지를 받는 대상이 히브리인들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이제 증가하는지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어 이제 배경, 역사적 배경입니다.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당시가 에이디 육십사 년부터 육십칠 년쯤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자들이. 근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이게 보는 것처럼 네로 황제가 네로 황제가 로마의 대화재를 하죠. 그리고 기독교인에게 누명을 씌웁니다. 근데 이전부터 이미 그리스도인을 핍박해 왔어요.
네, 이게 이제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이 돌 맞고 죽잖아요. 이 핍박이 왔는데 이 핍박이 가속화되는 것이 네로 로마 황제, 로마 네로가 로마 대화 대화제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을 했다면서 그리스도인을 더 강력하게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특히 유대인 그리스도인에게 이게 더 많이 집중되는 성향들이 좀 보였어요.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로마 유대교로 넘어가고자 하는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이 흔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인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를 버리지 말아라. 당신들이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 이 구약의 어떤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제사, 구약에 있는 성전이 아니고 이미 이제 보여진 성전 아니고 하늘에 계신 그 그리스도에게 왜 집중해야 되는지, 그분을 왜 의지해야 되는지 그 탁월성을 증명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믿음을 확고해 가기 위해서 쓴 책이 히브리서입니다. 자, 그래서 십 장에는 이제 그런 배경이 나오는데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어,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그래서 이 히브리서의 전체적인 어떤 흐름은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그리스도를 더 깊이 의지하고 확신을 가지라는 내용으로 전개됩니다. 자, 이제 구조를 보겠습니다. 구조입니다. <clears throat> 자, 히브리서 구조는 그리스도 탁월성을 강조하는 거로 이제 확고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예요. 근데 지금 이제 이분이 하늘에 계시고 그 하늘 성소에 계시고 대제사장으로 계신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다. 이렇게 해서 그분을 주목하도록 하는 것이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자, 이제 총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제 히브리 저자가 그리스도 탁월성을 증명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확고하게 가도록 이제 나아가는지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천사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증명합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뛰어나신 분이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자, 근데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음이라. 그 아름다운 이름은 곧 예수 그리스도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얻은 이름이죠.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아름다운 이름 얻기 위해서죠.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을 하심이라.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인간이 천사보다 못하게 되셨죠. 인간이 되셨죠. 그리고 아름다운 이름을 얻었습니다. 아름다운 언약을 얻었어요. 더 좋은 걸 얻었습니다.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누구를 깊이 사랑 생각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깊이 생각하라. 그분이 우리에게 뭘 주신 분이다? 구원을 주신 분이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에게 주목하도록, 구원을 주시는 그리스도에 주목하도록 이끕니다. 이것이 첫 번째 파트예요. 자, 두 번째 파트는 삼 장 사 장인데요. 삼 장 사 장은 이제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모세가, 그럼 아, 여호수아예요. 모세 가장 탁월하잖아요. 여호수아 안식으로 인도한. 어, 근데 그보다 더 탁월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사람은 모세는 실패했어요. 앞까지 가고 가나안 땅 들어보낸 사람 여호수아잖아요. 이 땅이 어떻게 있게 됐냐? 아브라함도 시작됐지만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 실현된 거잖아요. 그보다 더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근데 모세는 첫 번째 이 땅에 성소를 만든 사람으로 초점 맞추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 초점을 맞춰요. 그걸 좀 이해하시면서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삼 장 삼 절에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다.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을, 어, 존귀함과 같으니라. 모세에게 이 땅의 그림자를 보여줘, 성전의 그림자를 보여줬죠. 성전을 성소를 지었잖아요. 성막을. 근데 그것을 보여주신 그분이 더 탁월하시다 얘기하시고, 그 다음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여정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안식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광야 생활 접었고 이제 정착하는 거잖아요. 안식을 주었는데 실제 그 안식, 그 안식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 하나의 표상 그림자일 뿐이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진짜 안식을 주었더라면 다른 안식을 또 얘기하겠냐? 그렇지 않다 이거죠. 진짜 안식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복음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란 복음을 믿으면 진짜 안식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을지라. 이분이 진짜 안식을 주시고 진짜 더 영광스러운 곳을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시다라고 예, 예수 그리스도를 탁월성을 증명합니다. 자, 이제 오 장부터 칠 장이에요. 자, 오 장부터 칠 장은 제사장들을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 레위지파, 레위지파, 아론의 계열의 레위지파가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들보다 탁월하신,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이제 증명하는 거예요.
오 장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어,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야 대제사장인 것을 취할 수 있어요. 대제사장은 아무나 하고 싶어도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되고 그 부르심의 대표적인 사람이 아론이에요. 아론이 그 대제사장이 됐어요. 근데 예수님도 대제사장, 앞에 대제사장 얘기했으니까 그분이 이제, 이제 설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제사장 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불렀다는 거예요. 뭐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을 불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리 디티 일 단계 오 장 공부할 때 대표성 원리 얘기할 때 이제 오 장이 이제 칠 장에서 대표성 원리를 설명하거든요. 자, 근데 그 다음에 계속 설명합니다. 아론은 제사장이지만 결국 죽을 수밖에 없고 그도 죄 있고 흠이 있기 때문에 자신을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돼요. 이게 이제 그 그림자의 한계였습니다. 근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하신 분이에요. 네. 그리고 완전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사장은 날마다 제사를 드려야겠지만 여기는 한 번에 끝내요. 단번에 막 끝납니다. 단번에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탁월하신 분이십니다. 음. 그 영원히 죽지 않고 우리 계속 중보하고 계세요. 여기에 해야지. 이게 사람에게 하면 되겠냐. 영원하신 그분에게 중보를 맡겨야지. 이렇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왜 아, 어, 그 아론 이제, 이제 아론은 아론보다 아론도 제사장이고 멜기세덱 제사장인데 누가 더 높냐? 그래서 이제 대표성의 원리를 따라서 아브라함이 이제 멜기세덱 십일조를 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그 축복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더 높은 거죠. 복을 빔을 받는 사람 낮은 자고 복을 주는 복을 빌어준 사람이 높은 자죠. 그래서 멜기세덱이 더 높으니까 서열상 서열상 아론의 계열보다 멜기세덱의 계보가 더 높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더 높다. 뭐든 탁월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칠 장에 이제 끝부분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왜 많냐? 죽으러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하기 때문에 제사장 많이 두셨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영원에 계시거든. 한 번이면 충분해. 갈릴 일도 없어요. 그래서 한 분으로 충분하다. 이것이 이제 오 장, 칠 장 중보하신 그리스도, 그분에게 집중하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제 팔 장부터 십 장까지입니다. 자, 여기는 뭐냐면 명함으로 일단은 이 탁월성을 끝, 끝을 맺어요.
좀 어려웠나요? 뭐 어쩌겠어요. <laughs> 저한테 이십 분밖에 안 줬는데. 자, <laughs> 네, 자, 뭐 그래도 이해는, 뭐 그래도 크게 큰 선에서 이해는 되시죠? 자, 그들이 섬기는 것은, 섬기는 것은 이제 구약의 백성들이 섬겼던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그림자라는 거죠. 그리고 첫 언약, 그 첫 언약을 통해서 맺었는데 그 그림자거든요. 희생 제물, 뭐 제사장, 뭐 이런 다 성전, 뭐 다 이제 눈에 보이는 성전, 이건 다 그림자였어요. 그게 무흠하였더라면 예수님이 하늘 성전, 그분이 실제 제사, 이게 필요 있겠냐? 필요 없, 없지 않았다. 두 번째 것을 요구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첫 번째 것들이 흠이 있고 그림자였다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아파트를 이제 분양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어, 우리 한국은 지금 이제 난리 났거든요. 이 분양 때문에. 네, 막 아파트가 막 올라와가지고 그 로또처럼 이제 여깁니다. 근데 여하튼 저도 한번 분양하고 싶은데, <laughs> 자, 한 번도 분양해 보지 않았네요. 자, 근데 분양하게 되면 구경한, 구경한 적이 있어요. 어디 가냐면, 어, 이렇게 그 모델하우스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꾸밀 거야. 안에 들어가면 아파트 이런 모양이지 하고 모델하우스를 간 적이 있어요. 딱 한 번. 집사람 같이. 어, 그래서 아, 이렇게 생겼구나. 구경사 한번 갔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분양하고 분양해가지고 분양이 당첨됐어요. 그러면은 기다려요. 언제? 이 아파트 진짜 지어질 때까지. 근데 그 분양은 이렇게 지어질 거라고 자꾸 그림을 볼 거 아니에요. 사진 찍어가지고 볼 거 아니에요. 근데 내 집은 아니야. 그렇지만 뭘 갖냐면 희망을 갖죠. 그 분양한 그, 그 모델하우스 보면서 이렇게 지어질 거고, 아, 막 좋겠다. 근데 실제 그 모델하우스를 보고는 내가 거기서 잠을 자거나 실제 누릴 수는 없어요. 그게 한계죠. 단지 기대는 가질 수 있어요. 이렇게 지어지면 나는 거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살 거야. 그 혜택은 기대되지만 아직 그 혜택을 실제로 누릴 수 없어요. 모델하우스는. 그들이 그동안 섬겼던 희생제사, 희생제물, 여러 가지 예법들은 다 그림자예요. 그래서 소망은 가질 수 있지만 누릴 수는 없어요. 실제 그리스도 두 번째 것이 오셔야지만 실제적으로 누리는 거죠. 진짜가 건축돼야, 아파트 진짜 건축돼야 내가 거기 들어가 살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에요. 네, 실제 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양을 죽여도 죄사함을 받지 못해요. 그리스도가 오셔야지만 그것이 효력을 발휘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기록한 것이 팔 장 십일 장입니다. 십 장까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언약의 짐승 제사, 뭐 손으로 지은 성소, 율법의 그림자, 이것들은 다 그리스도와 비교해서 둘째 언약 예수에 대해서 손으로 짓지 않은 성전, 율법의 실체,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팔 장 십 장까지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무엇을 보더라도 여러분은 그리스도 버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제 히브리인 유대인들이니까 구약에 대해 강해요.
이방인들은 성전 한 번도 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들이 성전과 함께 살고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하니까 여전히 성전이 살아있고 제사장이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 여기 영향이 받는 거죠, 실제적으로. 음. 어릴 때부터 이제 이런 교육들을 받아왔기 때문에 훨씬 더 구약에 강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자체는 그 구약에 강한 그들을 통해서 그 그림자가 아 말고 진짜 대신 그리스도에 집중하게 되므로 너희의 신앙을, 너희의 믿음을 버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내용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이것을 정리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십일 장이 뭐예요? 십일 장. 무슨 장이라고 그러죠? 십일 장은?
믿음장.
아, 믿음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히브리서 밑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이 믿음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그리스도에 대한 삶을 권면하면서 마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들었으니까 그분에게 집중하면 돼요. 그, 그 그리스도 삶을 버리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십일 장을 그래서 이제 믿음 얘기합니다. 믿음의 정의, 믿음 얘기. 조상들 그 믿음을 믿었다는 거죠. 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여러분만 고난 받는 것이 아니다. 무수한 사람이 기적도 경험하고 수많은 고난을 겪어와서 그 믿음 포기하지 않았다. 마침내 좋은 것을 얻었다. 우리는 더 좋은 것이다. 왜? 그리스도 오셨으니까. 음, 그래서 믿음의 주요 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지. 왜? 이제 실체가 오셨어요. 구약에는 그 실체가 오지 않았잖아요. 근데 우리 실체가 왔고 그 온전하신, 그 온전케 하신 그리스도가 이렇게 왔기 때문에 우리는 더 풍성한 가운데 있다 얘기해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십이 장에 보게 되면 모세 시내산 얘기하면서 그것을 거절한 자들도 광야에 다 죽었는데 그것이 더 선명하지 그 사랑의 하나님 안에서 그걸 거절한다면 너희, 너희 어떻게 되겠냐. 이 복음을 절대 버리지 말아라 얘기를 해요. 권면합니다. 십삼 장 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하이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이런 믿음을 가지라. 아무리 핍박을 주고 아무리 이렇게 어렵다 하더라도 결국은 내 영원한 생명을 가져가겠냐. 그리스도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 이게 하시는 분이시다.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 우리를 돌보신다. 그분을 바라보고 이 모든 어려움에서 이겨내고 믿음의 터를 굳게 하라라고 히브리서는 마칩니다. 그래서 우리도 실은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이제 구약의 그, 그 당시 때 얘기지만 우리도 또 한편으로 어 여전히 흔들리는 가운데 어 여러 시련 가운데 있어요. 우리의 눈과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함으로 말미암아 주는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주변과 우리의 형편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그분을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우리 선교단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